좀 이따 뵙겠습니다. 저는 말
야, 너 나 지금 회장님이랑 있으니까 걸리적거리지 말고 그냥 꺼져. 우리 둘 사이만 괜찮으면 되는 거였는데 네가 그걸 깼지?
홍홍홍. 예.
야, 센터 까봐. 너 맞다. 벤츠 차키. 그것도 내가 준 거 아니야. 이게 원래 네 모습이야. 넌 이대로 살아가면 돼, 알겠어?
그댄 알까요?
야!
안녕하세요, 뚱씨입니다. 자, 이번에는 강남의 천이백 평 마라탕이 오픈했다고 해가지고 또 먹을 텐데 어떻게 안 먹을 수 없잖아요. 마라탕에 이가두주 한잔하러 왔습니다. What the 이게야 그 강남의 그 천이백 평 그 what the 잠깐만. 우와, 야, 이면 야 잠깐만, 저 이영복 셰프님 아니에요? What the 안녕하세요.
아! 아홉 시 잘 되나 보다. 내가 만든 거잖아! 누군지 알고 전화했냐? 뭐 생활하는 놈이냐? 찾아와 이 새끼야! 그렇다. 천이백 평 씨. 내 아이디어잖아. 내가 다 만들었잖아. 왜요? 누구세요? 누군데?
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다 빼달라고요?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Everything just feels like a test tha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아, 저기요. 여기 대단하고 몇 번을 말씀드려요, 진짜로.
빼달라 왔잖아요.
여기 지정주차잖아요, 지정주차.
번호 남겼잖아요.
여기 밑에 보면 득한이 다리라고 써져 있는데 왜 여기다 박냐고요.
죄송해요. 지금 차 빼러 왔잖아요.
아니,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두 번. 지금 제 차 기다리고 있는 거 안 보여요? 저 바빠요, 빨리 차 빼주세요.
아이씨, 여기 저 주차 한 번 했는데 왜 지랄, 왜 가스라이팅 하세요?
씨바? 씨.
아, 뭔데요?
몇 살이에요?
좀 씻고 다니세요.
몇 살인데 그래요?
아,
여기 제 다리랑 똥차 개 썩다리 케이 파이브 누가 타고 다녀요? 저 이거 보이죠? 벤츠 E클래스 이백십 디. 전 비싼 차, 이건 똥차.
빨리 빼라고요. 시간 없어요. 저 방송 봐야 된다고요.
죄송합니다.
아 진짜 케이 파이브에 문신 있는 거 보니까 과학이네 과학.
에이.
에이. 빨리 빼라고요. 시간 없어요. 다음부터 여기다가 하면은 바로 경찰에 부릅니다. 견인해갈 거예요 이거.
죄송합니다.
빨리 빼요. 지금 시간 없으니까. 빨리. 빨리 빼요 빨리.
예, 뺄게요.
아 본방사수 해야 된다고요. 빨리 빼라고요.
아이, 씨발, 뒤지게 지랄하네.
너 많이 기다렸어?
어, 어, 왔어. 춥지? 이, 이거 내가 데워놨다.
Thank you.
아, 아 맞다. 이거 이거. 내가 인형 뽑기에서 뽑아왔어. 너 주려고. 이쁘지?
헐, 뭐야? 짱 귀엽다. 어, 오빠 닮았어.
괜찮지? 나? 나 살짝 개상이긴 해.
어,
밥 먹었어? 아, 아 먹었어? 아, 아 그래?
걔 안 돼.
아, 그 카페라도 갈까?
그래?
아, 여기 소금빵 맛있게 하는 데 있어가지고 내가 알아봤거든. 거기 가자.
헐.
우리 좀 이따가 노량 볼까?
노량?
어.
아, 그거 이번에 나온 거 나 봤는데.
어? 어 언제?
그 지원이랑 밥 먹고 나서 봤어.
아 그래? 왜 나 몰랐지?
아, 밥 먹고 바로 봐가지고 말 안 했나? 헐, 미안.
어, 아, 어, 어.
쏘리.
언제 봤대? 그러면 다른 거 뭐 볼만한 거 없나? 영화 보자.
이번에 나온 거 다 보지 않았나, 우리?
어, 그런가? 아, 그래? 그럼 일단은 카페에서 알아보자.
그래?
어. 소금빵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세 개 사왔어.
세 개나 샀어?
<laughs> 다른 사람 산다는 거 그냥 내가 다 사왔지 그냥.
아, 나 입술 먹어.
맛있다 맛있다. 내가 잘라놓을게 그러면.
맛있어? 아, 땡땡.
응. 저녁은 뭐 먹을까?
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왜? 어, 어디 아파?
감기 기운 있는 것 같아. 응.
아 그래?
일찍 들어가 볼래.
몇 시쯤?
이거 먹고
이거 바로? 아 그래? 약, 약은? 약 있어? 집에?
좀 누워서 쉬면 괜찮을 것 같아.
아 그래?
근데 오빠,
응?
여기다가 얼음 두 개 넣어달라고 안 했어?
이거 얼음을 왜 넣어 여기다가?
아니, 나 뜨거운 거 마실 때는 여기 얼음 두 개 넣어서 바로 먹을 수 있게 하잖아.
아, 아 몰랐어. 어 지금 내가 넣을까?
아니, 괜찮아. 그냥 좀 식으면 돼.
그래, 호호 불어서 먹어 그러면. 아 아니, 내가 어제 경수 만났거든? 경수 근데 여자친구 예준 누나 알지? 아니, 경수가 예준 누나랑 권태기라는 거야. 뭐, 뭐 밥만 먹으면 표정 안 좋고, 뭐 술 먹어도 표정 안 좋고, 이거 만나는 게 맞는지 이게 맞는지 뭐 씨. 그런다고 하더라고. 유진아, 아, 내 말 듣고 있어?
뭐라고?
경수랑 예준 누나 얘기 들었어?
응.
아, 컨디션 진짜 안 좋아 보여. 괜찮아?
그러면 이것만 먹고 들어갈까?
어, 그래 그래. 뭐 이게 소금빵 이거 포장해달라 할까?
음, 가지고 가자.
응, 그래 그래. 알았어. 포장해, 포장만 해올게. 어? 그럼 여기서 버스 타고 와야 되나? 내가 버스 타는 데까지 데려다 줄게.
어, 아니야. 그럼 바로 앞인데. 오빠 들어가시면 돼.
어, 데려줘도 되는데.
아니야. 나 그냥 음악 들으면서 갈라.
아, 그래?
가?
어, 알겠어. 가. 약 챙겨 먹고.
응.
어, 어, 가.
일러? 조심히 가.
어, 카톡해.
아잉.
어.
아, 여보세요?
야, 뭐야? 야, 둘이 싸웠어?
아, 그런 건 아니고. 아, 근데 모르겠어, 사실.
에? 야, 뭔 소리야? 야, 너 전에 만나던 그 돼지 새끼 그거 생각해봐. 너 지금 오빠 완전 벤치야, 진짜.
아, 동우 오빠? 아, 좋지, 좋아. 근데 착해, 그냥 착하기만 해. 재미는 없어, 사실.
너 설마 아직도 그 오빠 못 잊었냐? 야, 정신 차려, 노유진! 아, 진짜.
야, 걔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야, 너 헤어졌을 때 몇 달을 욕하더니 지금 뭔 난리냐, 노유진? 어?
그땐 내가 화가 나서 그랬던 거고. 아, 오빠도 원래 그런 사람 아닌데, 어, 화가 나서 예민해서 그랬던 거, 야, 그랬던 거 아닐까?
야! 너 진짜 너 그 새끼 만나면 나 너 다시는 안 봐, 진짜. 너 정신 차리고 동우 오빠 그냥 계속 만나. 나 진짜 너 그러면 너 다시는 안 봐. 너 나한테 연락하지 마, 진짜로.
아니, 뭐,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냥, 뭐, 그냥 그렇다고. 그, 아, 쉴드 치는 거 아니고. 야, 근데 그 오빠 헤어진 거 같던데. 프사랑 배사 다 내려갔고, 야, 프로필 뮤직 막 사랑하면 안 될까? 막 이런 거 하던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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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냥 그거 보지 마. 너 그냥 동우 오빠나 잘 만나, 제발. 진짜 내 말 들어, 진짜로. 어?
알았어, 잔소리 그만. 아, 나 집 다 왔어. 어, 끊는다. 아. 아,
서울 날씨 왜 이렇게 춥냐? 알바 시간 끝났지. 이야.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